지금 분장실인데 혜연이가 자꾸 저한테 너무 까불어서 <laughs> 좀 혼내주려고 합니다.
그 뭐야? 이름 뭐야?
선배의 외모만 그동안 너무 안 보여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사회생활이라는 게 참 어렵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아주 매운맛을 보여주려고 합니다.
수정 언니 못하는 게 없죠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한수정입니다.
지금 제 유튜브 보면서 비웃고 있죠?
훌륭하다. 나레이션이 귀에 쏙쏙 들어오고 진짜
진짜 최고의 선배. 화이팅! 우!
훌륭하다. 나레이션이 귀에 쏙쏙 들어오고 진짜 본받을 게 많아요.
둘이 잘 논다, 잘 놀아.
<laughs> 이렇게 언니의 유튜브까지도 모니터링하면서 배우는 참 후배의 모습.
어, 어떡하지 저거? <laughs> 어떡하지 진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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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어떡해. 어, 배 아파, 배 아파. 어.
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한수정입니다.
창피해, 빨리 한 명, 한 명 내쫓아겠어.
준하 선생님 진짜 진심으로 짜증나는 거 다 티 나요, 지금. 여기 화면으로 보니까.
빨리 나가세요.
내쫓겼어, 심지어.
많이 신나셨죠?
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한수정입니다.